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C 스포츠 이천이십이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TBC 볼링대회 오늘 대경 볼링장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동호인들 간의 개인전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개인전 티비 파이널에 출전한 네 명의 선수 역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진출한 선수들인데요. 특히 삼, 사 위 결정전은 서든데스까지 치르고 진출한 선수들입니다. 오늘 선수 구성이 어떻게 됩니까?
네, 매년 개인전 우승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김병수 선수가 일 위로 진출을 했습니다. 도전장을 내민 세 명의 선수, TBC 개인전 우승이 목표인 선수들인데요. 오늘 경기 화이팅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김병수 선수 외 세 명의 선수도 한번 소개를 받아볼까요?
네, 일 위로 진출을 했습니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김병수 선수, 이 위로 진출했습니다. 대경볼링장 엔돌핀클럽의 오태현 선수, 삼 위로 진출을 했습니다. 현대볼링장 러브홀릭의 박정식 선수, 사 위입니다. 대경볼링장 마루클럽의 최항석 선수입니다.
네, 그럼 먼저 개인전 사 위 순위 결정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칠월 개인 사 위 순위 결정전을 시작하겠습니다.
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개인전 사 위 순위 결정전 선수 소개입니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준결승 이 위 대경볼링장 엔돌핀클럽 오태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준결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대경볼링장 엔돌핀 클럽의 오태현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준결승 삼 위 현대볼링장 러브홀릭클럽 박정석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준결 삼 위로 올라왔죠. 현대볼링장 러브홀릭 클럽의 박정석 선수고요.
네, 준결승 사 위 대경볼링장 마루클럽 최항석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준결 사 위입니다. 대경볼링장 마루클럽의 최항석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티비 파이널에 진출한 네 명의 선수 가운데 일 위로 올라온 김병수 선수를 제외하고 지금 사 위 순위 결정전을 치르게 되는 오태현, 박정석, 최항석 선수가 모두 개인전 우승 기록이 아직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호인으로서의 목표도 개인전 우승이죠.
네, 그렇죠.
세 선수 모두.
네.
네.
자, 지금 일 라운드 경기를 하게 될 세 명의 선수 준비 중인데요. 어, 뭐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전 우승이 동호인으로서의 자, 올해 목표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먼저 아직 TBC 볼링 대회 출전이 처음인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네, 마루클럽의 최항석 선수의 첫 프레임.
네, 아홉 개 핀. 최항석 선수는 구력이 아직 오 년밖에 안 된 구력이 좀 짧은 선수입니다. 어, 오늘 십오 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고요. 음, 일정한 스윙을 주 현재 연습 내용으로 잡고 있네요.
그렇죠.
네.
최항석 선수는 저희가 경기를 많이 또 경험해 보지 못한 선수인데요.
네, 처음이에요.
네, 서든 데스를 네, 통해서 사 강에 진출한 선수입니다.
오, 십 번 핀을 놓쳤습니다.
아무래도 좀 긴장이 됐겠죠.
그렇습니다. 네, 어, 삼, 사 위 순위 결정전에서 김종현, 박정석, 최항석 세 명의 선수가 서든 데스를 치르고 박정석, 최항석 선수가 최종 티비 파이널에 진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준결 이 위로 올라왔던, 어, 대경 볼링장 엔돌핀 클럽의 오태현 선수의 첫 프레임.
자, 오태현 선수는 저희가 개인전 이 인조 사 강 진출해서 여러 번 만나볼 수 있었던 선수였죠.
오, 일곱 개 핀.
오태현 선수는 유독 개인전 경기에서 일 라운드 경기에서 매번 아쉬운 경기를 했던 기억이 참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개인전 이 라운드 진출이 늘 좌절돼서 준우승의 기록은 아니고 삼, 사 위 기록을 가지고 있는 오태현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삼, 사 위 기록이 많아요.
네, 그렇죠.
오태현 선수가.
그래서 오늘은 자, 이 라운드 네, 진출을 한번 목표로 일 라운드 경기를 잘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오태현 선수가 아마 좀 작전을 짜고 나오지 않았을까요?
어, 삼 번, 육 번, 십 번 세 핀 처리가 됐습니다.
네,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태현 선수가 지난 일월 이 인조전에서 우승하고 거의 육, 칠 개월 만에 출전한 거고요.
네.
이번에 현대볼링장 러브홀릭 클럽의 박정석 선수입니다. 첫 프레임. 어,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박정석 선수도, 어, 구력이 오 년밖에 안 된 선수고요.
네.
어, 개인전 준우승 기록이 있네요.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에 개인전 준우승 기록 이후에 이 년여 만에 출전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정석 선수.
자, 네. 일 라운드를 경기를 하고 있는 세 명의 선수, 지금 준비 중인 최항석 선수는 첫 출전이어서 아마 긴장이 되는 선수일 테고, 오태현 선수는 일 라운드에 좀 안 좋은 기억이 많은 선수.
그렇습니다. 어, 박정석 선수.
좀 전에 투구한 박정석 선수는 첫 출전에
어, 네. 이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습니다.
네.
최항석 선수.
첫 출전에 이 라운드까지 진출하는 아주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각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경기를 치러 나갈 텐데요.
네.
어,
마지막 그 직전 경기 때 기억이 참 중요하죠. 많은 영향을 주죠, 선수들에게.
그럼요. 네, 스포츠 경기에서는 그 앞전에 좋은 기억이 좋은 또, 어, 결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해설위원님이 강조해 주시는 게 경기를 내주더라도 끝까지 좋은 기록을, 기억을 남길 수 있게 마무리 짓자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럼요. 네. 네.
어, 이번에도 똑같은 핀이 남았습니다. 첫 프레임처럼 삼 번, 육 번, 십 번.
그런 면에서 본다면 방금 투구한 오태현 선수 입장에서는 오늘 우승보다는 이 라운드 진출에 더 큰 의미가 있지를 않을까.
아, 더 큰 의미가 있겠네요. 오.
어, 진출을 해서 우승까지 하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오태현 선수가 늘 일 라운드 경기에서 잘 경기를 하다가 아주 그 어이없는 십 번 핀 미스로 매번 경기를 많이 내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어. 어. 네, 이번에는 또 육 번, 십 번 앞서는 삼, 육, 십 세 핀을 잘 처리했는데 두 핀밖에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오늘 경기에서도 오태현 선수가 스트라이크는 점수를 만들어주지만 미스는 점수를 잃게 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연습을 할 때, 어, 스페어 연습을 조금 더 치중을 하면 더 아쉬운 경기가 좀 더 줄지 않을까요?
음. 네, 이번에는 박정석 선수인데요.
네.
이 프레임에서 일곱 개 핀. 네.
박정석 선수, 네.
구력 오 년의 박정석 선수입니다.
피니시 동작이 조금 불안하기도 했고 지금, 어, 최항석 선수가 미스 프레임 스트라이크, 오태현 선수가 커버 미스 프레임, 박정석 선수가 스트라이크 지금 일곱 개 스페어를 준비 중인데요.
네.
지금 세 명의 선수가 여섯 프레임을 진행하는 동안 조금 산만하다.
어.
현장 분위기가 지금 선수들이 게임에 지금 좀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죠. 이럴 때 조심해야 됩니다.
어, 왜 그럴까요? 오랜만에 출전이어서 그럴까요?
굉장히 그렇죠. 그렇기도 하고 상대 선수의 어떤 그 어, 긴장감이 저, 나한테도 전해질 수 있는데 지금 세 명의 선수 모두 다, 어, 집중력을 좀 잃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 그대로 또 전달이 돼서. 음.
뭐, 모처럼 저희 오늘 또 뒤쪽에 갤러리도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으로 현장 분위기가 좀 어수선한데 각자의 경기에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네. 어, 최항석 선수인데요.
네.
어, 다행히 남아있던 핀들이 좀 넘어가서 삼 프레임에선 아홉 개 핀.
자, 일 라운드 경기는 세 명의 선수가 한 경기를 해서 한 명의 선수가 사 위로 결정이 되고 두 명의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 김병수 선수와 마지막 게임을 해서 우승자를 가리게 되는 경기인데요.
네, 오늘 사 위 순위 결정전은 말씀해 주신 대로 오태현 선수가 과연 일 라운드를 어떻게 또 통과해서 결승에 진출하는지 보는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요. 네, 본인에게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리고
그리고 오늘 첫 출전한 최항석 선수가 첫 출전의 긴장과 부담을 이겨내고 또 어떤 결과를 거둘지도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 남아있던 핀, 앞선 첫 프레임에서는 십 번 핀을 놓치면서 네, 일단 오픈 프레임이 됐는데요.
그렇죠.
이번에는 다시 엔돌핀 클럽의 오태현 선수입니다.
네.
삼 프레임.
음, 좀 전에 그 집중에 대해서 잠시 제가 멘트를 했었는데요.
네, 어, 이번에는, 어, 사 번, 칠 번 또 왼쪽 핀이 남았어요.
네. 자, 지금 오태현 선수 일곱 개, 일곱 개, 여덟 개. 네, 초구에 어, 핀이 넘어가는 개수인데요.
네.
어, 저희가 뭐 세 명의 선수 모두 다 현장에서 집중감, 집중력이 좀 떨어지고 있다. 이럴 때 마음속으로 집중을 해야지, 스파트를 노려봐야지, 뭐 이런 것보다는 본인이 굴린 공의 반응을 보는 것이 가장 빠르게 집중할 수 있는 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내가 굴린 공의 반응이 어떤가, 굴러가는 공이 핀과 마지막에 만날 때까지 어떤 반응으로 가는가를 집중하게 되면 빨리 그 경기에 더 몰입도가 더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두 핀 잘 처리했고요. 음. 아.
오태현 선수 같은 경우에 그럼요.
어, 그게 굉장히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네요.
지금 세 번 투구했는데 세 번 다 지금 다르게 공이 반응을 했죠.
그렇습니다.
네.
박정석 선수의 삼 프레임인데요.
네.
네, 다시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자, 이런 거죠. 박정석 선수가 이 프레임에는 피니시 동작이 불안하게 되는 바람에 스파트 미스를 해서 본인이 유도한 라인과는 좀 다른 라인으로 투구되어서 금방 캐치를 한 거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라인으로 정확하게 매치가 돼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습니다.
음. 네.
자기가 굴린 공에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집중이 안 될 때는 말씀해 주신 대로 자신이 굴린 공의 반응을 보는 게 집중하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해주셨어요.
그렇죠. 네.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네. 나인 핀 다운 최항석 선수의 사 프레임.
자, 오늘 같은 이 경기, 어, 좀, 어, 굉장히 긴장감이 있는 경기, 뭐 이런 단게임으로 승부를 내는 경기에서는 가장 좀 빠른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그런 걸 알고 있는 것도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사실은, 어, 집중해야지 이런 마음은 선수들마다 가지고 있을 텐데 어떻게 집중해야 될지 방법을 잘 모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막연하죠. 너 집중해서 경기를 해, 집중해 이러면 그렇죠.
막연하죠. 네, 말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어떻게 과연 집중을 해야 할까?
뭐 <laughs> 그렇죠. 뭐 스파트를 노려본다거나 계속 내가 집중해야지, 집중해야지 이런 그 되뇌임도 어떻게 보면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일단은 공의 반응에 집중하는 것이 뭐 레인 변화에도 알 수가 있고, 네, 몰입도가 더 생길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음. 반응을 보는 거. 어. 그렇군요. 네, 엔돌핀 클럽의 오태현 선수의 사 프레임인데요.
네.
아, 이제 첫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자, 살짝 라인을 수정을 해서 투구를 했습니다.
네.
자, 사 프레임이 넘어가면서 선수들이 본인 경기에 집중을 하는 것이 저희 지금 현장에서도 느껴지죠. 네.
그렇습니다. 구력 십팔 년의 오태현 선수. 어, 지난 일월 이 인조전에서 우승 이후에 거의 육, 칠 개월 만에 출전인데요. 어, 아직 개인전 우승 기록은 없습니다.
네.
이제 박정석 선수의 사 프레임.
어, 이번에 육 번, 십 번 두 핀.
아주 미세한 그 왼쪽으로 오류가 좀 발생을 했었는데요. 박정석 선수의 굴린 공 레인의 그 중앙 부분을 지나갈 때 조금 왼쪽으로 빠르게 공이 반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어, 조금 그 오차를 좀 받아주지 않는 아주 예민한 라인을 오늘 선택이 됐는데요.
네, 두 핀 잘 처리됐습니다.
계속 그 라인을
어, 사 프레임까지 진행이 됐고요. 지금 네 선수 가운데 큰 점수 차는 나지 않지만 박정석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네.
앞서 기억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박정석 선수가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개인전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을 때가 TBC 방송 첫 출전에서 준우승까지 기록한 거였거든요.
음, 그럼요. 굉장히 오랫동안 네.
그래서 굉장히 본인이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다고 적어줬어요.
그럼요. 네.
첫 출전에서 준우승까지 가기는 쉽지는 않잖아요.
쉽지 않죠. 네.
어, 최항석 선수도 오 프레임. 네, 두 번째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최항석, 오태현 선수는 지금 비슷한 라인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공이 떨어지는 부분은 왼쪽에서 왼쪽 레인 센터를 중심으로 거의 좀 타이트한 앵글이 그렇게 크지 않는 라인을 선택을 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습니다.
음, 그러네요. 굉장히 타이트했네요.
네, 네,
스트라이크 존이. 네, 이번에 다시 구력은 세 선수 가운데 가장 오래된 선수입니다.
네.
구력 십팔 년의 오태현 선수.
자, 오태현 선수는 오늘 자, 일 라운드 경기를 극복을 할 것인지.
오 프레임, 그렇죠. 너.
음, 네, 좋습니다.
네, 더블을 연결시킵니다. 우승해서 한우 먹자.
<laughs>
<laughs> 우승하면 한우 먹을 수 있군요. 아, 오늘 잘해야겠는데요, 오태현 선수.
네. 자, 오태현 선수는 일 라운드 경기에 더블 터키는 많이 기록을 했어요.
네.
근데 미스 프레임을 만들어서 상대방에게 아깝게 경기를 내준 기억이 많죠.
그렇죠.
네.
예. 지금 오 프레임까지 진행되는 동안 미스 프레임이 하나 남았습니다.
네.
아, 이제 러브홀릭 클럽의 박정석 선수 오 프레임. 오! 어, big four split이 났습니다.
자, 오차를 허, 네, 오차를 허용하지 않는 라인이 선택된 것 같아요.
박정석 선수 오 프레임.
그래서 과감하게 박정석 선수가 라인을 크게 좀 수정을, 다른 라인으로 수정을 할 것인지, 이 라인을 고수할 것인지 궁금했었는데 크게 변화를 주지 않고 투구를 했습니다.
음, 어, 네.
자, 지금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네, 육 번, 십 번 두 핀만 처리가 됐습니다.
본인의 볼이 지나가는 그 라인 레인 중방부에 오일이 조금 적어요. 그래서 왼쪽으로 빨리 반응을 해서 결국은 마지막 핀을 만날 때 조금 더 왼쪽으로 반응이 되어 공의 반응이 움직이죠.
음,
그러면 지금 아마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계속 그 라인을 한 번 더 공략해 볼 것인지, 오차를 극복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라인으로 수정을 할 것인지.
그렇습니다. 음. 네, 최항석 선수, 마루클럽의 최항석 선수의 육 프레임.
엄지 타이밍이 좀 빨랐는데, 어, 네, 좋습니다.
어, 더블을 연결시킵니다.
아, 굉장히 조심스럽게 공을 놨어요.
어, 네.
최항석 선수.
방금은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엄지 타이밍이 좀 빨리 진행이 됐어요. 릴리즈 타이밍에.
어,
그래서 본인이 중약지로 공을 좀 살짝 감으로, 네, 낚아챘죠.
약간 리프팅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예.
자, 이런 것들은 많은 경험에서 또 많은 또 본인의 릴리즈 타이밍의 일관성에, 네.
어. 네, 어, 아기가, <laughs> 귀여운 아기가 지금 화면에 잡혔는데 볼링부 화이팅이라고 <laughs> 적혀 있나요?
<laughs> 네. 부, 가, 네.
네, 오태현 선수의 육 프레임. 네, 터키 찬스인데요. 아, 아홉 개 핀. 아, 세 선수 가운데 TBC 볼링 대회 경험이 가장 많은 오태현 선수고요. 아, 지금 네.
자, 이 번 핀이 남았습니다. 뭐, 음, 사 강 진출한 선수들 뭐 대부분 중급 이상의 볼링 동호인들에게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핀이지만,
음. 이 번 핀.
네.
아, 그러네요.
자, 지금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힘겹게 그걸 처리했을까요?
지금 오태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핀의 스페어를 잡을 때 핀의 중앙부에 공이 맞는다기보다는 방금은 핀의 왼쪽이죠.
네. 네.
왼쪽으로 맞아서 어, 일단은 성공을 했지만 평소에 이제 연습을 할 때도 정확하게 스페어 처리가 되는 라인을 만드는 것이 좋고 정확하게 커버가 되는 오일 분포를 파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음. 어. 어, 박정석 선수의 육 프레임인데요.
네.
아홉 개 핀. 어, 자칫하면 놓칠 수도 있었던 이번 핀이었군요.
그럼요. 왼쪽으로 아슬아슬하게, 오른쪽으로 아슬아슬하게 놓쳐, 그러니까 아슬아슬한 스페어를 자꾸 잡다 보면 그 핀 주위의 오일 패턴에 따라서 아깝게 공이 빨리 반응을 할 수도 있고 또 오일이 또 많다면 또 밀려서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스페어 처리 연습 평소에 할 때는 아주 그 핀 중앙부를 가격할 수 있는 라인을 연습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겠죠.
네, 오태현 선수. 네. 음. 음. 오. 그렇습니다. 박정석 선수는 한번 볼까요?
네.
어, 네. 정확하게 중앙을 잘 맞췄군요.
그렇죠. 네.
처리가 잘 됐습니다. 아, TBC 볼링 대회 첫 출전에서 개인전 준우승까지 거머쥔, 어, TBC 중계에 아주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박정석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 명의 선수가 사 위로 결정이 되고 두 명의 선수가 이 라운드로 진출하는 경기입니다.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세 명의 선수가 비슷비슷해요. 네.
네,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 끝까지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중을 해야겠죠. 어, 어, 터키까지 연결시킵니다.
<laughs>
사실 첫 프레임에서 오픈 프레임을 만들면서 좀 첫 출발은 삐걱덕한 출발이었는데 최항석 선수, 어, 중후반을 넘어가면서 터키까지 연결시켰어요.
네. 방금도 최항석 선수는 본인이 의도한 라인은 아니었어요.
음,
손에서 엄지 타이밍, 릴리즈 타이밍이 좀 일찍 진행이 되면서 공이 좀 바깥쪽으로 빨리 나갔는데 다행히 오일이 옅어서 공의 회전의 방향이 바뀌어서 포켓팅이 돼서 터키를 만들었습니다.
어,
지금 세 명의 선수 모두 다 일관성에는
그렇군요. 네, 칠 프레임.
오늘 경기는 퍼펙트하지는 못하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매 투구마다 조금 조금씩 지금 다른 라인이 공략이, 네, 공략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결국은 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것이 더 유리하겠지만 또 결국은 미스 프레임이 굉장히 마지막 구 프레임, 십 프레임에 가서는 선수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아홉 개 핀. 조금씩 차이가 있군요. 네. 음, 지금 세 선수 모두 일관된 투구는 아니라고 해주셨는데 또 세 선수 모두 주요 연습 내용이 일관성이라고 적어줬어요.
네. 네.
<laughs> 네, 남아있는 한 핀 잘 처리가 됐습니다.
자, 그것이
어, 평소에도 이 선수들은 일관적인 투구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면서 연습을 한다는 내용인데,
그럼요. 현대볼링을 뭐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일관성과 파워 두 개로 나뉘어 본다면 뭐 파워를 더 우위에 두는 선수들도 있고 일관성을 더 우위에 두는 선수들도 있겠지만 일단은 어느 정도의 일관성이 기본이 돼야지 파워가 빛을 발할 수 있다.
네. 음. 네, 칠 프레임. 어, 일곱 개 핀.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죠.
아, 네.
지금, 음, 일관성을 연습 중인 세 명의 선수인데 자세, 일관적인 자세, 동호인 선수들은 대부분 구력이 오 년 이상 되는 동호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자세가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음.
어느 정도 보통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자세, 자기가 좀, 어, 장점으로 살릴 수 있는 편한 자세가 이제 동호인들은 주로 잡히기 때문에 결국은
어. 음. 네, 세 핀 잘 처리가 됐습니다.
레인의 상황이죠.
음.
레인 상황을 계속 그 도포되어 있는 오일의 변화를 계속 보면서 공의 반응을 계속 살피면서 어떻게 보면 일관성을 만들어 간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물론 그 엘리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자세도 물론 함께 체크가 돼야 되겠지만 우리 동호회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본인이 잘할 수 있는 자세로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세보다는 볼의 반응에
음. 예. 음. 그렇군요. 네. 팔 프레임.
네,
아, 이번에는 아홉 개 핀. 터키에서는 멈췄고요. 아홉 개 핀. 일단 초반에는 현대볼링장 러브홀릭의 박정석 선수가 가장 앞서 나가고 있었는데 중후반이 넘어가면서 가장 뒤로 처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정석 선수가요.
네. 뭐 세 명의 선수 모두 다 지금 자신이 없는 상황이에요. 초구에.
어, 자신이 없다.
그렇죠. 내가 여기를 놓으면 스트라이크가 나올 것이라는 오늘 이 게임에서 이 한 경기에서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죠.
네. 음. 아.
최항석 선수 같은 경우 지금 엄지 타이밍에도 조금, 어, 본인 입장에서는 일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초구 동작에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아, 굉장히 조심조심 지금 투구를 하고 있는 게 느껴져요.
자신 있게 스윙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볼 반응도 어, 볼 반응에서 뭔가 레인의 어떤 상황을 얻어내기란 좀 어렵다.
음.
그래서 오늘 경기는 세 명의 선수 모두 다 어떤 선수가 마지막까지 자신감 있게 그냥 스윙을 하느냐, 다른, 다른 어떤 요소를 찾기보다 더 중요하지 않을까.
아, 투구하느냐. 그렇군요. 네, 오태현 선수의 팔 프레임.
네.
어, 이번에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자신 있게 투구를 한 다음에 볼에 반응해서 뭔가 답을 얻어서 그 다음 투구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신 있는 투구가 아니고 그냥 투구를 해서 나오는 볼 반응으로는 어떤 피드백을 받기가 확신이 없죠.
음, 어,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세 명의 선수 모두 다 스트라이크가 나와도 그렇게 마음이 불편하진 않을 거예요.
기뻐하진 않아요.
네, 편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예.
왜냐하면 내가 여기 나서 저기 가서 저기 가면 분명히 스트라이크가 나올 거라는 확, 그렇죠.
음, 나올 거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투구한 건 아니라는 거죠.
네.
어, 어, 이번에 좀 시원하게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그래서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박정석 선수가 지금 스트라이크가 나왔죠?
박정석 선수 팔 프레임. 네. 네.
그럼 박정석 선수 입장에서는 어디에 떨어져서 어디에 지나가서 어떻게 가니까 스트라이크가 나오더라는 걸 볼 반응에서 라인을 정확하게 캐치를 했다면 다음 프레임에는 자신이 있겠죠.
음. 어, 구 프레임을 한번 봐야겠군요.
그렇습니다.
일단 벌써 팔 프레임까지 진행이 됐고요. 일단 세 선수 오늘 공통점이 크게 자신 있게 투구하는 건 아니다.
그렇죠. 결국은 그 자신이란 것이 볼 반응이 일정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볼 결과를 보고,
예. 음. 네, 왼손을 쓰지 않는 최항석 선수의 구 프레임. 어, 이번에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네, 어, 좀 전에 말씀을 하셨는데 보통 그 왼손의 역할이라는 것이 어, 좌우의 밸런스를 맞춰주기도 하고 처음에 공무게를 셋업 자세를 할 때 조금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네, 중심의 축을 이동하는데 왼팔의 어떤 균형, 전체적인 균형을 잡아주는데 많이 이용을 하는데, 어, 최항석 선수처럼 크게 사용을 하지 않는 선수도 있습니다.
보통 왼손을 좀, 예. 음, 그렇죠. 보조적인 역할을 많이 하죠. 를 하는데 도움을 주기도 하고, 예. 그러네요.
십 프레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직 크게 점수 차가 나지 않는데요. 오태현 선수의 구 프레임.
자, 최항석 선수는 도망을 갔더라도 박정석 선수를 의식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한 프레임입니다.
그렇죠. 일단 그렇죠. 아, 마지막에 좀 더 힘을 내고 있어요, 선수들이.
네. 네.
네, 더블을 연결시킵니다. 오태현 선수. 사실 사 위로만 결정되지 않으면 세 명의 선수 가운데 두 명의 선수가 개인전 결승에 진출합니다.
그럼요. 오태현 선수 입장에서는 네.
지금 뭐 비슷비슷한 성적이기 때문에 막판까지 끝까지 집중하는 선수가 유리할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아주 의미가 있는 더블이었습니다. 구 프레임에.
그렇습니다. 좀 자신 있게 투구를 했고요.
끝까지 오태현 선수는 집중해야 돼요. 제 기억으로는 십 프레임에 미스 프레임을 만들어서 좌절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네.
박정석 선수도 더블, 어, 선수들이 후반으로 갈수록 힘을 내는데 조금 더 집중력 있게 투구합니다.
자, 앞선 프레임에 어떻게 해서 스트라이크가 나왔는지를 본인이 정확하게 볼 반응이나 결과로부터 피드백을 받았다면 박정석 선수처럼 이렇게 더블로 연결이 되는 거죠.
네.
하지만 내가 의도하지 않고 그냥 행운으로 나오는 스트라이크로는 그 스트라이크를 보고는 그 다음 투구에 자신감을 받을 수가 없죠.
음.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매번 굴러가는 볼에 결과가 나오기 전 공이 굴러갈 때부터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예. 음. 아.
네, 그 습관이 좀 되는 게 좋습니다.
어, 거기서부터 스윙 체-, 체크가 되는 거니까요.
그럼요. 네.
네. 네, 박정석 선수 십 프레임 첫 투구인데요. 여덟 개 핀.
지금 박정석 선수는 계속 볼이 레인의 중반부에서 왼쪽으로 한쪽 더 빨리 반응을 했다가 아니면 아주 그 오차, 미세한 오차에서 왼쪽으로 가고 또 공이 더, 네, 공이 더 구르면서 진행하는 구간이 생기는데요.
<laughs> 네, 박정석 화이팅. <laughs> 네.
자, 크게 수정하지 않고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네.
네, 두 핀, 육 번, 십 번 두 핀 일단 처리는 됐고요. 지금 세 선수 가운데 가장 점수가 최저 선수인 박정석 선수가 지금 십 프레임을 먼저 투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한 번의 투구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상황으로 오태현 선수가 크게 실수하지 않으면 이 라운드 진출을 하죠. 지금 더블을 기록해 놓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네요. 어, 마지막 스트라이크로 마무리.
더블을 해 놓고 있기 때문에 팔 프레임까지 백육십 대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네, 일단 러브홀릭의 박정석 선수는 백팔십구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이렇게 그냥 그대로 사 위로 결정되면 좀 아쉬움이 크겠습니다. 초중반, 초반까지는 가장 앞서 나가고 있었거든요.
네.
박정석 선수. 오태현 선수의 십 프레임 첫 투구인데요. 오!
자, 이십구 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laughs> 칠 번 핀이, 네, 칠 번 핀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백육십삼 점이 되죠.
아,
자, 커버를 해서 이십 점을 가져가면 백팔십삼 점. 자, 아홉 개 미스를 하더라도, 네.
그러네요.
네.
네, 칠 번 핀 처리가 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 오태현 선수는 일단은, 네.
일단은 진출입니다. 오태현 선수는 아직 한 번의 투구는 남아있지만 네, 일단은 진출입니다.
네, 극복을 했습니다. 일 라운드, 네, 이 라운드 진출.
그렇습니다.
뭐 계속 저희가 일 라운드 경기에서 그것도 뭐 더블 터키는 많이 기록했던 오태현 선수 미스프레임 때문에 좌절돼서 끝까지 솔직히 좀 마음을 졸였는데요.
음. 어. 네.
오태현 선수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 음, 나쁘지 않은 경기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여기서 좌절된 경우가 많았는데 일단은 오늘은 첫 고비는 잘 넘겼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오태현 선수가 이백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고요. 이제 마루클럽의 최항석 선수가 마지막 십 프레임 투구하겠습니다.
네, 왼손을 쓰지 않고 오른손으로만 투구하는 최항석 선수.
음, 최항석 선수 입장에서는 뭐 큰 의미는 없었을 거예요.
No, 네, 스트라이크.
습관으로 왼손을 굳이 사용을 하지 않고 보통 선수들이 셋업 자세에서 오른쪽 볼을 들고 있는 팔에 거의 백 퍼센트의 볼 무게를 주는 선수들도 있고, 지금 최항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른팔 전체로 지금 볼 무게를 지탱을 하면서 셋업 자세에서 출발을 하는 선수의 유형이고, 대부분의 뭐 여성 볼러들, 동호인 선수들은 또 왼손에 공무게를 좀 주죠.
음, 음,
그래서 셋업 자세를 조금 더 편안하게.
그렇죠. 음,
하지만 지금 거의 뭐 좌우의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왼손을 사용하지 않는 것 때문에 생기는 오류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여덟 개 핀.
네.
음. 네, 오늘 TBC 볼링 대회 첫 출전한 선수입니다. 대경 볼링장 마루클럽의 최항석 선수.
근데 하지만 그 클래식한 볼러의 왼팔은 그렇지만 파워 모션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에게는 또 왼팔이 다른 용도가 네, 조금 다르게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있군요. 네, 이렇게 해서 최항석 선수 이백십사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 개인전 사 위 순위 결정전에서는 현대볼링장 러브홀릭클럽의 박정석 선수가 결정이 됐고요.
네, 경기 결과 오태현, 최항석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항석, 오태현 선수는 개인전 결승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